아, 세이자님 천원 감사합니다. 뭐야? 에이아이 아님. 에이아이가 아니야?
세상 사람들 모두 정
왜 귀엽냐? 수고했어 오늘도.
나의 망한 하루
와, 나 초등학교 때 학교에서 틀어준 노랜데.
눈 수고했어 오늘도.
수고했어. 응.
잘 된 거예요. 말씀을 그렇게. 그럼 그냥 계속 망설이기만 하지.
<laughs>
왜 하필 전재산 다 잃고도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저러고 다니네요. 으, 좋아요, 좋아요. 물걸레질 좋아요.
좋아요. 아, 왜 이 절 없어? 아, 더 듣고 싶은데? 아, 진짜 힐링돼서 그래.
기 싫어. 스피키 머리 잡아당기지 마세요.
<laughs> 아, 얘가 스피키야?
없이.
이 앞머리 내리니까 더 이쁘네. 박시윤 성우야? 이분 원신 참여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? 나히다. 아, 예, 이름이 좀 익숙하더라고.
좋아요, 좋아요. 물걸레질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 물걸레질 좋아요.
<laughs>
설마 하기 싫으신 건 아니겠죠? 아닌데요, 아닌데요. 완전 하고 싶어서 발바닥이 간질간질한데요. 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
좋아요, 좋아요. 호박이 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매력 터지냐 그냥. 좋아요, 좋아요.